좀, 좀 좋으면 빨리, 빨리, 빨리 서고 이렇게.
그러니까 내 친구 만나면 어떤 애는 뭐 아직도 쌩쌩한 애들이 많다고 그러더라고.
그렇죠.
뭐, 뭐 쌩쌩하대 자기는.
그나마 그 라인이 아직까지 열려 있는 거지. 예. 그렇죠. 그 라, 그, 그 사이에요. 쉽게 말하면 이게 고추가 잘 안 사는 사람들이 보면 고추가 검해요.
음,
이, 예, 아래 주머니도 검고 고추 라인이 검해요.
색깔이 검었다. 음, 어,
그런 사람들이 그 잘 안 서요. 왜, 왜 그럴까요? 그 검은 게 어혈이 꽉 찬 거예요.
어,
어릴 적에는 금방 태어나는 신생아들 보면 한 세 살, 네 살까지도 보면 고추가 새하잖아요.
음,
새하고 완전 바닥바닥 서 있어요. 사실은 그 조그만 고추가.
음,
하얀 게가 왜 검해질까? 순환이 서서히 안 되면서 어혈이 쌓이면서 모세혈관이 막히니까.
음,
순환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있잖아요. 이게 힘이 없는 거예요.
음, 음,
이, 이게 해면 조직 근육이거든요. 고추는 해면 조직 근육이잖아요.
음,
이걸 주고 다른, 다른 근육과 틀리게 피순환만 잘 되면 그게 부풀어 오르게 돼 있어요.
음, 음,
순환 안 되니까 힘이 없으니까 있잖아요. 이 근육이 싹 이제는 힘이 없으니까 줄어드는 거지. 그 나중에 서서히 보면 몸이 좋아질수록 있잖아요.
음.
고추도 되게 연해져요. 연해지면서 어혈이 빠지면 연해지면서 힘이 생기는 거지.
야, 나는 하여튼 뭐 말씀하신 대로 이런 데가 이렇게 슥슥슥 되니까 조금 이제 이 어, 좋아지는 걸 느끼는 것 같아.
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인체라는 게 한 개의 생태계거든요. 생태계. 생태계라는 건 이게 있잖아요. 혈액순환만 안 돼, 잘 되고 계속 잘 되게끔 만들어주기만 하면 인체라는 건 늙을 수가 없어요.
음,
왜냐면 이 생태계 내에서 있잖아요. 무한 반복을 진행하거든요.
음,
세포는, 세포는 힘이 질수록 번식을 잘하고 생로병사를 있잖아요.
음,
세포 내에서 있잖아요. 되게 잘하거든요.
음,
순환이 안 되면 세포들이 힘이 없잖아요.
음,
세포들도 번식을 있잖아요. 번식을 못해요.
그렇겠지.
예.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주름이 가고 늙고 쭈그러들고 이렇게 작아지는 거예요.
음,
근데 그거 계속 잘 되게 만들어주면 세포들 잘 먹기만 하면 무한 번식을 해요.
음, 음,
<laughs> 무한 번식.
음.
그러면 사람이 안 늙는 거지. 근데 이걸 할 수 있는, 할 수 있는 자체가 없다고 봐야 돼요.
그러니까 이렇게 옛날에 건강하신 그 산에서 사는 도인들은 얼굴이 하얗고 피부가 탱탱하고 그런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.
제가 빼고는. 네. 음, 네.
그분들은 이제 이런 거를 자기 나름대로 이 혈액순환을 혼자서 내공을 해갖고 한다는 거야.
그치, 그치, 그치.
그 사람들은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건강한 거야.
그렇죠.
그 열이 또 엄청 많고.
그러니까 그걸, 그런 걸 얘기 안 하고도 충분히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 똑같은 나이 때 똑같은 육십 도, 어떤 사람은 칠십, 팔십 대 보이고, 어떤 사람은 거의 죽어가고, 어떤 사람은 진짜 또 진짜 피부가 탱, 탱탱한 사람이 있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음,
왜 그래요? 그러면 쉽게 말하면 생로병사가 똑같다면 똑같은 나이 때 하면 똑같이 다 늙었거나 똑같은 다 아프거나 하잖아요.
음, 음,
그게 아니잖아.
그게 무슨 걸 설명하는 거예요? 이 사람은 이, 이 사람보다 혈액순환 잘 되기 때문에 아직도 정정하구나. 이 사람은 이 사람보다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먼저 망가지, 먼저 망가지고 먼저 아프고 먼저 노화가 오고 먼저 늙어 보이는 거예요.
음, 음, 그렇지.
네, 그러니까 문제는 이 혈액순환을 누가 먼저, 누가 이걸 뚫어주느냐 뚫어 안 주냐, 그게 핵심이죠. 뚫어주기만 하면 사실은 사람은 오히려 다시 젊음을 되찾아요. 이게 이교환분들도 오십두 살 그분이 있잖아요. 진짜 뭐 사님 정도는 아니고 너무 망가졌거든요. 쉽게 말하면 막 온몸이 안 아픈 데가 없었어요.
음,
고추를 살겠어요? 서, 서겠어요? 아예 안 서지?
음,
근데 그분도 이제 이제는 한 사 년째 관리받았는데 새벽에 고추가 선대요.
음,
새벽에 고추가 선대요. 밥도 요만큼 먹었어요. 두 끼 밥 안 먹어도 배가 고플 줄 모르고 무릎이 아프고 그냥 이 온몸의 관절이 안 아픈 데 없었어요.
음,
허리를 일도 못 숙이고 젖히지도 못하고 이, 이, 이 배랑 뭐 등이랑 허리랑 만져보잖아요. 한여름에 완전히 이게 완전 쉽게 말 얼음을 만지는 느낌, 완전 막 오, 이 차고 이런 느낌이었어요.
음, 음.
그 사람은 한여름에도 전기담요를 고온으로 놓고 자야만이 잘 수 있어요. 몸이 얼마나 망가졌으면 그게 죽어가죠. 근데 그 사례만 지금 이제 몸이 따뜻해졌지, 고추도 벌떡벌떡 설지, 밥도 한 공기를 그냥 후딱 먹지, 아픈 데 없지. 이제, 이젠 두 달에 한 번씩 오는데
금방 좋아졌네.
좋아지는 게 오래 걸렸어요.
음,
한 삼십 회 받고 있잖아요.
삼십 회, 아, 그랬구나. 삼십 회구나.
지금은 오십 회 받았어요.
아휴, 그러니까 얼마나 안 좋은 사람이니까 그 삼십 회 받아서 좋아질 정도면.
야, 그것도 있잖아요. 처음엔 조금 조금 좋아지다가 이십 회 되니까 갑자기 푹 좋아져요.
음, 음,
그다음에 요즘에 또 있잖아요. 또 한 번 한 단계 훅 좋아져갖고 완전히 지금 살만하죠. 이제 옛날에는 항상 얼굴 찌그리고 힘도 없고 그냥 사람이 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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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무슨 이 메가리가 없는, 없잖아요, 이거. 지금은 완전히 눈이 또릿또릿해갖고 완전히 해바라기도 까뭐 까드시면서 완전히 흥얼흥얼하고 와요. 좋다고. 옛날에는 이 주에 한 번씩 받는 것도 이 사람한테는 있잖아요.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
그 정도로 안 좋았구나.
예, 열흘만 되면 막 관리받자고 너무 힘드니까 몸이.
음,
지금 두 달에 한 번씩 와요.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모든 게 있잖아요. 불가능이란 없어요. 단지 불가능을 누가 가능하게 만드냐.
음.
그게 핵심이죠.